자, 오늘 개봉해볼 것은 에어팟프로 이 세대인데요. 어, 최근에 쿠팡에서 사전 예약을 했고요. 어, 시월 지금 이십일일 금요일에 배송이 완료됐습니다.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상자도 똑같네요. 그나마 조금 다른 거라고 하면요. 야, 여기 살짝 디자인이 바뀌었어. 이 위치를 보면 어, 얘네가 좀 더 위로 올라가 있어요. 대부분. 얘, 왼쪽은 <laughs> 이걸 정말 구분 못하겠는데 이거. 네, 일단 이건 일 세대고요. 지금 일 세대는 여기 있습니다. 근데 엄청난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어, 엄청난 차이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뭐 저음이 풍부해졌다거나 그냥 이건 개봉기니까요. 사용기는 딱히 안 찍을 것 같습니다. 에어팟 프로 워낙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. 특히나 그건 제가 좀 이따가 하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몇 일 한번 써보고 뭐 사용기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뭐 이야기를 해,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대망의 에어팟프로 이 세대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하, 정말 애플의 이 실링은 정말 정말 제가 제일 좋아했던 실링이 아이폰 세븐부터 했던 그 한번 싹 열면은 모든 게 다 열리는 사라락. 예. 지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, 떨려. 아, 이게 들리실라나? 들릴라나? 모르겠는데. 어... 참, 와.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. 항상 똑같고요. 하... 달라진 게 하나도 없네. 어떡하지? 잠시만, 진짜 크기도 똑같나? 옆에 뭐 키링 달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던데 똑같네. 와, 똑같다. 하... 일단은 지금 아이폰을 들고 올게요. 일단 지금 제 아이폰 이거 에이오디입니다. 십사 프로 맥스. 이게 먼저 제가 봤을 때는 에어팟이 먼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십사 프로 맥스 딥퍼플. 제가 케이스를 씌워서 되게 약간 유광인데 진짜 예쁩니다. 생, 생각외로 정말 예뻐요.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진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저는 이런 거 다 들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, 저는 <laughs> 내 변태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사면 나 이런 거 무조건 안에 넣어놔요. <laughs> 전, 전 그런 사람입니다. 자, 그리고 한번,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난 이거 안 예쁘다. 아니 왜, 왜 이걸 왜 한 거야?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아니 케이스 보면 다 끼워져 있는데 이걸 왜 하냐고 이거를. 난 이거 이해 안 돼요. 디자인 쪽 하... 아니 그럴 거면 이걸 C, C타입 포트로 바꿔주던가. 어차피 내년에 얘도 C타입 포트로 안 하면 벌금이 얼만데. 하, 그리고 여기 수압 스피커, 수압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스피커 여기 있고요. 똑같습니다. 거의 똑같습니다. 일 세대랑 달라진 게 없어. 어, 제조 연월까지 다 되어 있네요. 네, 일단 그렇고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존에 있던 에어팟을 일단 해지를 하고요. <clears throat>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, 똑같아요. 달라진 게 없어. 음. 야, 이것도 보여주네요. 일단 콩나물이 크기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이거 잘못 섞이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미디어 제어기. 아, 이게 바뀌었네요. 아네요. 연결됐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출근할 때 거의 에어팟을 제일 많이 쓰는데, 전 자전거로 왔다 갔다 하는데, 어... 얘가 제가 지금 한 몇 개월 썼지? 한 팔, 구 개월 썼는데, 팔 개월? 육 개월? 육 개월 정도로 썼는데 헐렁한지 모르겠는데 얘가 훨씬 더 뭐라고 하죠? 더 잘 붙습니다. 훨씬 더 낫네요. 그리고 이제 좀 콩나물 크기가 좀 변했는지가 좀 궁금하네요. 아, 씨, 확실히 단단하다. 이런 게 새 거라서 그런지. 보이시나요? 얘가 조금 더 큽니다, 사이즈가. 이 세대가 콩나물이 더 자랐습니다. 이거 양분을 먹은 것 같네요.
<laughs> 내가 이런 말하는 것도 정말 웃긴데, 아니, 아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왜 길어졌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마 미디어 센서 이런 거 음량 같은 걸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기 위해서 좀 더 이 영역을 좀 더 넓힌 것 같습니다. 저도 이걸 가끔씩 쓰긴 쓰는데 나름 꽤 유용했었던 것 같고요. 어, 몰랐는데 콩나물 길이가 길어졌습니다. 정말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케이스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되게 어우, 왜 내가 봤을 때 왜 더 커진 것 같지? 아, 근데 이건 제가 봤을 땐 구분 가능할 것 같아요. 일 세대랑 이 세대가 확실히 길이 차이가 좀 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예, 누가 봐도 딱 봐도 더 커진 것 같죠? 어, 좀 더 커진 것으로 인해서 뭐 더 그런 건 없죠. 똑같습니다. 제가 이걸 한번 청, 청소를 했기 때문에 깨, 깨끗합니다. 여러분들 이거 그 클리너 제품 다들 아실 건데 에어팟 쓰시면 요거 그냥 쿠팡에서 오천 원, 알리에서 삼천 원이긴 하던데 정말 유용한 것 같습니다. 이거 되게 괜찮아요. 한 번쯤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자, 일단 저는 솔직히 일 세대를 쓰면서 가장 좋았던 게 제가 이 전에 쓰던 게 갤럭시 버즈라이브 제품이었거든요. 버즈라이브는 오픈형인데 노캔이 되는 이어폰이에요. 근데 제가 자, 아까 말했죠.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해버리면 바람 소리가 다 들려요. 근데 솔직히 이 에어팟 프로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진짜 훌륭하게도 웬만한 바람 소리 다 이겨냅니다. 노이즈 캔슬링 키고 이제 저 소리 제어인가? 그 막 윙윙 떠다니게 하는 느낌? 하여튼 그것까지 하면요 진짜 바람 소리가 일도 안 들립니다. 거의. 차가 있다면 조금 어느 정도는 들리지만 정말 자전거 타고 시속 한 제가 진짜 밟으면 이십, 삼십이 나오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괜찮은 성능의 노이즈 cancelling을 제공합니다. 솔직히 디자인이 달라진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에어팟 프로 일 세대를 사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. 왜냐, 얘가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요. 환율도 그렇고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좀 더 얘가 당근이나 혹은 뭐 쿠팡 이런 데서 구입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가성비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한 십만 원 후반대에서 이십만 원 초반이면 충분히 가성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저는 좀 삼십만 원 아, 근데 잠시만요. 정말 달라진 게 없어요. 그냥 요거 하나 생긴 거, 스피커 생긴 거, 그리고 칩셋 바뀐 거. 이거는 제가 몇 일 더 써봐야지 알겠지만 어, 정말 일 세대 추천합니다. 전 솔직히 자전거를 타다가 몇 번 떨궈서 이게 살짝 그 뭐라고 하죠? 흠집, 흠집? 약간 살짝 하여튼 그런 게 있는데 그런데도 충분히 소리 잘 나오고 에어팟 프로 일 세대 정말 참 정감이 정이 많이 들었는데 이제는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일단 오늘.